질레트 면도기 사용 후기와 추천 제품 비교. 어떤 면도기가 가장 좋을까요? 5위입니다. 질레트 프로쉴드 옐로우 매뉴얼 면도날 세트는 경제적이고 피부에 부드러운 면도 경험을 제공합니다. 16개의 면도날과 세련된 스탠드로 위생적으로 보관 가능합니다. 만족스러운 품질로 매일 상쾌한 면도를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질레트 프로쉴드 옐로우 파워 면도기 세트는 피부 예민한 분들에게 최적입니다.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진동 기능으로 편리하며 경제적인 면도날도 포함되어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질레트 2024 프로쉴드 옐로우 면도기 세트는 부드러운 면도가 가능해 가성비가 뛰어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선물에 적합해요. 대용량 면도날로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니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질레트 2024 프로글라이드 면도기 세트는 5중 면도날과 flexible 기술로 부드럽고 밀착된 면도를 제공합니다. 피부 자극이 적고 유지관리가 용이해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질레트 프로쉴드 옐로우 면도기는 피부 보호와 깔끔한 면도를 동시에 제공하며 편리한 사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특히 민감한 피부에 적합하고 면도 후에도 자극이 적어 만족스럽습니다.